안녕하세요, 캐시예요. 오랜만이죠? 다들 잘 지내셨어요? 전 여행 다녀와서 푹 쉬고 이제 좀 정신을 차렸는데요. 근데 그거랑 별개로 저 지금 큰일 났어요. 약속 있는데 완전 늦었어요. 짜잔! 오늘은 항암 가발로 유명한 누리메디칼에 방문했는데요. 저 실은 항암하고 빡빡이었다가 이제 더벅이가 됐거든요. 아직 그래서 가발 신세예요. 무료 인모 가발을 선물로 주신다고 해서 호다다 왔어요. 누리메디칼은 이십오 년간 항암 가발을 제작하고 암환우를 위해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는 착한 기업이에요. 심지어 해외에서도 자주 방문하신대요. 온라인 스토어에서도 가발을 판매하고 있는데 다른 인모 가발 업체보다 가격이 훨씬 합리적이라 놀랐어요. 보통 백 퍼센트 인모의 긴 머리면 삼백만 원 육박하는데 여긴 항암 환우 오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돼서 반값이더라고요. 본격적으로 가발 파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제 더벅머리도 곧 공개할게요.
약간 완전 민머리는 아니라서.
네, 맞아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이제 좀 저기셔서 가발망을 좀 쓰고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네. 아, 이 정도에서도 원래 가발망을 써야 되는군요.
미끄러워요.
아, 그거.
보시죠. 피부톤이 또 맑으셔가지고 요것도 이뻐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음, 이, 아, 맞아요.
귀여워, 요거는 진짜. 완전 이제 상큼한 발랄.
맞아요. 이게 또 요새 유행하는 머리더라고요, 이게.
어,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laughs>
예. 내리고 자기 머리잖아.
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음, 맞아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음.
이렇게 하고 다니시면 모르겠잖아요.
네, 완전요.
음, 맞아요.
어, 저 이제 이거 쓰고 다닐 거예요.
그러세요. 제발, 제발 좀. 이렇게 뭐 살짝 여신처럼.
<laughs> 여신처럼.
어, 여신! 여신.
여신머리.
여신 머리 이런 식으로 연출하셔도 다 되신데.
네. 어머, 이것, 어머, 이것도 예쁘네.
어머. 어머.
<laughs> 이것도 예쁘네.
어머, 어떡할 거야, 이거.
아, 제 머리가 없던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머, 어머.
그렇지.
어머.
어머, 내 모습이야.
아이고.
기절했어.
어머, 어, 이- 어, 이것도 예쁘네요.
어떡하면 좋아, 이거.
세상에.
이뻐요. <laughs> 그러셔서 이것도 뭐, 어, 자연스럽게 그냥 핀 하나 그냥 꽂으면은
아, 이것도, 어, 그러게요. 이건 이제 생머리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냥 생머리는 이제 그래도 가슴선까지는 오셔야 되니까.
그쵸.
맞아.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어, 와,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자기 머리 같아요.
너무 틀리잖아요. 어.
너무 그 이질감이 전혀 없는데요?
음, 백 퍼센트 인모다 보니까.
와,
음. 뭘 써도 뭐 다 예쁘시네. 아유.
가려서. <laughs> 아, 아, 이런 기장 좋아하는 분들도 이게 좋겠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부담이 이제 없으니까 항암 치료하고 이러시면 또 막, 어, 이런 식으로 귀여워.
음, 그쵸. 맞아요. 걸리적거리니까. 음, 아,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안 이뻐요, 선생님 보니까. 그리고 이제 손에 유분이 있다 보니까 백 퍼센트 인모니까 이런 식으로 나와요.
<laughs> 네네. 아, 얘도 또 떡이 질 수가 있나 보네요.
떡도 지지만 떡이 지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손뜨라기를 하면 틀이 잡혀요.
네. 아, 그렇구나.
더 이쁘게. 실루엣이 이제 여기 이렇게 생기잖아요.
음. 아, 그러게. 아, 볼륨감 있게.
어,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음.
요거? 아유, 뭘 써도 귀여우시네요, 우리 선생님은.
아, 어, 이것도 귀엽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아, 음.
요새 유행하는 머리. 이렇게.
아, 이것도 너무 귀엽다.
귀여워. 뭘 써도 귀여워.
<laughs>
그렇죠. 이건 펌, 펌이 돼 있는데.
아, 그렇네요. 쇼컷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귀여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이렇게 머리가 오, 육 센티미터 정도 자라게 되시면은 이제 가발망을 써도 미끄럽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핀을 다는데 여기 이제 정, 이마 쪽, 그 다음에 양쪽 귀, 그 다음에 뒷부분 이렇게 네 군데 달았습니다.
네.
근데 이 핀은 양쪽에서 엄지검지 해가지고 누르시면 똑 소리가 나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다 일단은 열어요.
네.
열고 이게 이제 우리 머리카락이 여기 걸리면 돼요.
음,
그래서 일단 우리가 아까 가발 쓰는 법 배웠잖아요.
네.
이렇게 올려봐요.
음,
대략. 그러면 기장이 난 지금 너무 짧다. 그러면 좀 내리고 싶죠?
네.
그럼 요 정도 위치 잡아 놓으시고 귀부터 하셔도 되고 여기부터 하셔도 되는데 이제 우리는 앞부터 해볼게요.
음, 네.
요 정도 괜찮으세요? 기장?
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그러면은 우리 이제 확실하게 이제 내가 이제 이 핀 달려있는 부분을 정확하게 찾으세요.
네.
요거를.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가발이 좀 한 손으로 눌러주시고 움직이지 않게, 그래야 원하는 위치에 꽂힐 수 있으니까.
음, 네. 네.
그래서 이걸 멀리 보내요. 우리가 포크레인 뜨듯이 멀리 보내서 머리카락에 걸렸다 싶으시면 걸어요.
음, 네. 아,
걸으시고 이제 머리 조정을 하시고 톨톨 털어요. 왜?
음,
머리카락이 잘못 걸려도 이게 따가울 수 있어요.
아,
그러면 따갑다 그러면 다시 풀어서 흔들어서 이제 양쪽을 눌러요.
음, 음.
그럼 고정이 되신 거예요.
아, 이래서 이제 막 바람 불고 해도 고정이 딱 붙어 있는 건가 보네요.
그렇죠. 머리카락이 이제 이 정도 되시면은 핀을 꽂으셔요.
아,
이렇게.
아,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양쪽에 몇 번 연습하시다 보면 이거는 뭐
네. 음. 그럼 만약에 완전히 민머리이신 분들은 핀이 없이 그냥 입대로 쓰시면 이제 탁 고정이 되는 느낌인가요?
오히려 민머리이셨을 때는 더 고정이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 앞에 띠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다 되어 있거든요.
어, 네.
근데 이제 그거 말고도 귀 양쪽 뒤 부분까지 더 추가하고 싶다 하시면 더 밀착이에요.
네. 아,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질 않아요.
다시 봐도.
감동이야.
<laughs> 네.
다시 봐도 감동이야.
진짜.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핀 꽂아서 알겠습니다. 가발을 쓰는 법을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내 머리잖아요.
아, 진짜.
움직이지도 않았지요. 가발 사용 설명서 케어 안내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가발 착용 처음이실 때 민머리일 때 아까 가발망 이런 거 큐알코드로 찍으셔서 하시면 되고, 가발 걸이대 조립 방법도 이것에 해서 하시면 되고요.
아, 다 있으시구나. 네.
주기적으로 단백질 이게 구십팔 퍼센트다 보니까 영양 중요하시거든요.
음, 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을 기준으로 하는데 여름철 땀 많이 나실 때 삼 주에 한 번.
네. 음, 네.
요거는 네, 왜냐면 항암하시면 입안도 건조해요.
어, 뭘 되게 많이 주시네요. <laughs> 아, 맞아요. 아, 그거 쓰시는 거예요?
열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얘네들 치약 자체에서 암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못해요.
아, 네네.
근데 그만큼 천연 재료인 거고 계면 활성제가 안 들어있기 때문에 거품이 없어요.
어, 어, 와.
그래서 쓰시면 많이 완화될 거예요.
네네.
이거 치약 써보시라고 드리고요. 또 이거는 이것도 병원 납품하는 제품인데요.
네.
얘네도 천연 소재예요.
어,
항암하시면은 모낭염 많이 발생돼요. 열 때문에. 그래서 손상된 피부를 이렇게 케어해드리고 해독작용해드리고 보습도 해드리고.
맞아요. 음, 한나름 안고 가네요, 제가.
<laughs> 어, 그래서 잘 들고 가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아, 너무 예쁘게 잘 쓸게요. 이거. 여러분, 그때 가발 협찬 받아서 오고 오늘, 어, 놀러 가는 날이라서 써봤거든요. 어때요? 확실히 정수리도 되게 자연스럽고, 근데 원래 제 머리가 히피펌이었거든요. 되게 긴 히피펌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만졌을 때, 그러니까 사실은 가발을, 긴 머리 가발도 제가 써봤는데 그때는 뭔가 좀 되게 이질감이 들고 엄청 조심해서 막 이렇게 넘겨야 될 것 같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지금 이 감촉이랑 이런 질감 같은 게 제가 원래 항암하기 전에, 민머리이기 전에 그 머리랑 너무 느낌이 똑같아가지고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하게 돼요. 확실히 진짜 인모는 인모예요. 길이는 한 이 정도 되고, 그리고 뭐 원래 저는 이제 앞머리가 없는 히피펌이긴 했는데 사실 지금 제가 머리가 완전 민머리는 아니고 이 정도 지금 길러져 있는 상태긴 하거든요. 그치. 그래서, 어, 이렇게 앞머리가 어느 정도 있는 게 좀 더 자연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머리도 좀 살짝 파마가 되어 있고 너무 머리를 많이 만지긴 한다. 네, 이렇게. 진짜 그냥 원래 자기 머리예요. 이것도 파마를 이제 인모 백 퍼센트에다가 파마를 또 직접 하신 거여가지고 파마약 냄새도 되게 많이 나요. <laughs> 진짜 머리, 나의 머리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래서 앞머리가 사실 조금만 더 이렇게 뭔가 그런 느낌이 났으면 좋겠기는 한데 뭐 그래도 저는 아이고, 이 정도도 만족합니다. 이렇게 뽕도 띄어 있어요. 음.
코 이번에는 머리를 한번 반묶음을 해볼게요. 지금 이거는 이제 반묶음을 한 거고요. 음, 느낌? 보이시려나? 근데 이게 아무래도 가발은 이렇게 묶고 있으면 얘는 어쨌든 사람 머리라서 우리 사람 머리 묶고 나면은 이렇게 자국이 남잖아요. 그래서 얘도 자국이 남을까봐 이걸 오래 하고 있지 못할 것 같아요. 아! No. 음. 쓴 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제가 히피펌 긴 머리였을 때 되게 잘 하고 다니던 건데 어, 오랜만에 이거를 써봤어요. 제가 이거를 청소할 때 버릴까 말까 하다가 안 버렸거든요. 근데 안 버리길 잘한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써보니까 느낌이 진짜 이상하긴 하네요. 음, 그날 사실은 음, 원래는 다른 머리 스타일을 제가 보고서 갔었거든요. 이렇게 히피펌이 있는지도 저는 몰랐어요. 어, 그리고 이 머리도 원래 이제 긴, 어, 형태의 머리를 히피펌으로 직접 거기서 상주하시는 디자이너분이 파마를 하시는 거지 원래 그렇게 나오는 인모 머리가 아니다 보니까 음. 그래서, 어, 그렇게 원래 다른 그런 요새 빈티지 펌 같은 느낌의 가발을 보고 갔었는데 어울리지가 않는 거예요, 저랑. 그래서, 음, 다른 거를 또 이제 씌워주셔가지고 이거를 썼는데 음, 그때 약간 눈물 날 뻔하더라고요. 물론 완전히 저, 제가 예전에 머리랑 똑같은 스타일은 아니었지만 앞머리도 있고 그러니까 그럼에도 아이고야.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정말 느낌이 음, 약간 울컥해서 참았어요. 그때 되게 감회가 새롭고 오랜만에 느껴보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좋은 가발을 제공해주신 누리메디칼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물론 협찬을 받고 이렇게 광고로, 음, 쓰는 거긴 하지만 만약에 이제 제가 사실 다른 유명, 엄청 유명한 인모샵에서도 가서 제 예전 사진 보여드리고 이렇게 인모로 제작을 했을 때 얼마냐고 여쭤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금액이 비싸가지고 제가 차마 못하고 그냥 제가 지금 원래 쓰고 다니는 그 테스컷 머리로 그냥 만족을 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게 저한테 잘 어울리기도 하고.
어, 근데 만약에 제가 이거를 사전에 알았다면은 음, 여기에서 이 가발로 맞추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저 애기가 울어가지고 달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하고 놀러 가볼게요.
아직 과거를 손에 쥐고 있나 봐요. 내 것이 아닌 것들이 계속 그리운 걸 보면. 하지만 뭐 어떻게든 길은 나기 마련이니까요. 한잔하고 싶으면 무알콜로 마음을 달래고 예전에 내가 보고 싶다면 히피펌 가발을 쓸래요. 누구는 그렇게 말해요. 건강을 잃었는데 무슨 소용이냐며. 비록 흉내라고 해도 내 모습으로 나답게 살 방법이 있다면 욕심은 좀 낼 수 있잖아요.